아침에는 바람이 좀 시원합니다. 그러나 태풍이 몰려온다는 소식에 조금 두렵기도 합니다. 무더운 여름날 열심히 일한다는 말은 참으로 역겹게 들릴지 모르지만 열심히 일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부를 축적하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겠습니까? 이 여름날에는 주로 노력한다는 의미하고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도 많이 하지요. 음, 이 베짱이가 노래하고 노는 것을 상상하는데 지금 머리맡에서는 매미가 노래를 하고 아주 어, 시끄러운 소리 같지만 그들은 즐거운 여름인가 봐요. 이 여름맞이를 통해서 아, 고사성어에 나오는 한두 마디를 더해 본다면은 음, 기자 감식이요. 배고픈 자는 음식을 달게 먹는다. 굶주린 자는 음식이 달고 갈자 감음이라. 목마른 자는 달게 마신다는 말. 그런 말처럼 우리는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이겨내는 노력하는 사람은 그 과정과 결과가 보람이 또 많은 사람들에게는 베풀 수 있는 그런 좋은 덕이 될 수가 있죠. 자, 열심히 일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이 뜨거운 여름날에는 적절하게 쉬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휴식 시간을 꼭 규칙적으로 만들어 가지십시오. 그리고 그 휴식 시간에는 즐거워야 합니다. 좋은 음악을 듣거나 또 함께하는 사람들과 재밌는 이야기 섞어가면서 때로는 아주 시원한 냉수 또 커피 등등 좋아하는 음료를 마셔가면서 휴식을 취하는, 그리고 그 휴식을 통해서 열심히 일한 것이 보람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되기를 바랍니다. 매미 소리를 즐겁게 기분 좋게 들으면서 파워라인 앵커 여순모였습니다.